밥 좀 먹자, 밥. 어? 아니 말로 성준이가 애야? 애가 아니잖아. 나이 먹을 만큼 먹어가지고 지가 좋아서 밖으로 나간 거잖아. 그럼 된 거지. 사내 자식이 나이가 좀 들면 밖에 나가서 혼자 살아도 보고 그거 얼마나 좋아. 잘 된 거지. 진짜. 내가 미리 이번에 말 못한 건 정말 미안한데, 어? 진짜 그만하자 이제. 어? 그만, 어? 그만하자. 그만, 그만, 그만! 내가 좀 그만하자 그랬잖아. 진짜 좀 그만하자. 내가 언제 욕했어? 어? 밥 좀 먹자는데 왜 그래 진짜. 씨발 진짜 미치겠다 진짜 니하고는 진짜. 어휴.